새 계약서예요. 기존 계약 이 년 더 유예해드릴게요.
아이고 면허 아니 전무님. 근데 갑자기 왜?
조현식 대표 죽음. 남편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? 아시죠?
아, 저는 잘
남편이 경찰서장 만나 사건 조사 중지시켰어요. 조중일보에서 조현식 대표 살해 사건 취재해 간 것도 신문에 안 실렸고요. 강성제약의 조현식 대표가 죽었는데 어느 매체에서도 조 대표 죽었단 말을 안 해요. 이거 남편이 하고 있는 거죠?
글쎄요, 전 잘.
모르신다니. 계약 조건이 안 맞네요.
아니 저기 그게 기도가 왜 그랬을까요?
계약서 놔두고 가죠. 장기도랑 무슨 상관이 있길래 쇼핑몰 공사를 깐다고.